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19년 6월 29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니까 투자하실 때는 꼭 스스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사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비트코인에 대한 흐름들 먼저 보도록 하고요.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가격 전망들 다양한 것들이 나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여러 가지 코인들 이야기들이 있고요. 지금 급상승했던 코인들, 뭐 그 프라이버시 코인, 모네로 대시, 뭐 지캐시의 강세와 그리고 퀀텀, 그리고 에이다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laughs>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비트코인 지금 가격 흐름들 아직 양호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전혀 크게 동요 없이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상승을 한 상태에서 보합 강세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요. 전반적인 비트코인의 흐름 어떻게 진행될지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지금 엑스카보라는 분이 전망을 한 내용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반등을 왔었고 지금 현재는 약간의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12,400달러 선 정도까지 갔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엑스카보가 전망하는 거는 이 바닥 지점에서 이제 비트코인 조정을 받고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수렴하는 형태로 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 서포트 레벨에서 강력하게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정이 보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이게 7월 정도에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와서 조정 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서 15,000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우선은 이게 이제 폴링 웨지 패턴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이걸 꺾고 추세를 반전시키는 흐름이 나왔다고 지금 기술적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이 저항선도 있어요. 이 서포트 레벨이 이제 9,000달러대에 강력한 저항선이 또 하나가 있는데, 이 저항선이 여기까지는 지금 오는 것까지는 아직 분석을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전망이. 그래서 요 분석이 있고요. 다른 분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석도 제가 또 그 뒤에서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계속 받고 강하게 흘러가서 정말 다시 한번 이 패턴을 깨고 올라갈지, 이렇게 이제 전망하시는 분도 꽤 있고요. 그리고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이걸 찍고 다시 한번 내려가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이 도약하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까지 보고 있습니다. 다른 전망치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비트코인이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을 하는 과정인데, 이거 이제 랠리를 재개한다라고 했는데 아직 랠리인지 아닌지는 조금 더 추세를 봐야 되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 가지 코인들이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네로, 대시, 지캐시 같은 이런 프라이버시 코인들이 지금 최근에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익명성이 굉장히 또 중요하게, 지금 예전에는 뭐 사라질 것이다, 뭐 이거는 뭐 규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기도 했었는데, 이 프라이버시 코인들이 최근에는 그래도 강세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퀀텀이랑 다른 코인들도 굉장히 큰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퀀텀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소식들도 있으니까요. 우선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제 코인텔레그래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은 지난 목요일에 13,800달러 선의 장벽을 깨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가격대를 돌파하면 16,000달러까지도 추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단기적 관점에선 가격 후퇴가 끝났고 주말에 13,000달러를 다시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또 말씀드렸지만 마이크 노보그라츠, 억만장자 투자자인 마이클 노보그라츠가 비트코인의 상승 요인은 이제 페이스북의 리브라와 함께 암호화폐 산업에 진입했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향후 비트코인의 가격은 10,000달러에서 14,000달러 사이에 안정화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흐름, 또 크립토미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저항선에 이제 부딪혀 있고, 이제 지지를 받는 부분들 여러 가지 서포트 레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선 10,300달러, 10,600달러, 9,880달러 선을 이제 저항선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15,000달러까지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결국에는 이 10,000달러 선, 이 10,000달러 선을 중요한 이제 저항선으로 보고 있고, 이 9,000달러 선도 중요한 저항선으로 지금 다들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돈알트 같은 경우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숏 포지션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더 강할 것이냐 하락하는 흐름이 더 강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 지금 돈 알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조금 더 이제 하락에 힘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12,458달러 선, 이 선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하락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 9,400달러 선, 9,414달러 선까지도 다시 한번 조정이 보일 수 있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내려오게 되는 형태, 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중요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9,000달러 선은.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비트코인 랠리에 희생된 알트코인 반등은 언제쯤 나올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금 이제 알트코인들 여러분들 계속 비트코인은 상승하고 이제 상승할 때에는 그렇게 많이 상승하지도 못했는데 비트코인 떨어지니까 알트코인 다 떨어진다. 그래서 굉장히 착잡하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게 이제 단기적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관관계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발생되어 왔던 패턴이기도 하고요. 비트코인이 항상 상승할 때 알트코인이 그냥 바로 따라 상승하지 않더라고요. 지금까지 패턴을 보면 대부분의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다 상승을 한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 조정까지 다 받고 그 다음에 안정화가 좀 됐을 때 어느 정도 안정화가 비트코인이 이제 조정을 마무리해 나간다 라고 됐을 때에서야 이제 알트코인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지금 보셔야 될 부분은 분석가들이 최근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 60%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BTC 시장 점유율이 이제 63.5% 정도가 됐어요. 벌써 굉장히 높은 수치죠. 가장 최근에 들어서 가장 높은 수치예요. 근데 이 지역이 보통 알트 시즌이 시작됐던 패턴 2017년도 말하고 비슷한 시기라는 거죠. 그래서 알트코인 반등의 중요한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만약에 알트코인이 반등을 하게 된다면 이더리움, 리플, 라이트코인과 같은 주요 알트코인 가격은 치솟을 것이며 새로운 알트 시즌에 진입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alt 시즌에 이제 들어갈 것이냐 말 것이냐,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세요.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한 상승 랠리를 한번 보여줬었는데 지금 알트코인은 그렇게 큰 상승이 많이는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다들 바라보는 게 이제 alt 시즌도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면에 또 alt는 어렵다라고 보는 뭐 반전 이런 그 의견들도 있어요. 이제 피터 프렌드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이제 베테랑 트레이더인데요. 지금 비트코인의 성장은 지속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10만 달러 갈 것이다 라고까지 아주 강하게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옹호를 하는데, 다수의 알트코인들은 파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주장하는 근거는 뭐냐면, 알트코인들이 지금까지 이제 보여준 거는 과거에 이제 비트코인 상승장에서 많은 혜택을 받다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이번 비트 상승장에서도 알트코인이 동참하기 기대하지만 그들이 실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는 이제 2000년도에 닷컴 버블과 유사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2001년과 2002년에 기술주 붕괴 이후 많은 알트 닷컴들이 파산한 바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제 닷컴 기업들이 그때 많이 파산을 했었죠. 실제 그 닷컴 버블이 있었을 때. 근데 이제 그 부분을 그렇게만 이제 볼 것이냐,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그 다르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닷컴 버블이 있었다고 해서 모든 닷컴 기업들이 다 망한 건 아니거든요. 그 안에서 살아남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많은 알트코인들이 사라질 수 있지만 주요적인 알트코인은 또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닷컴 버블이라고 해서 모든 기업들이 다 사라진 건 아니다. 지금까지 살아남은 기업들은 오히려 더 강해졌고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의 지금 네이버나 다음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기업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알트코인들을 찾는 게 중요한 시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정말 알지도 못하는 알트코인들 가지고 계신다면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정말 좀 앞으로도 갈 가능성이 높은, 기술적으로도 괜찮고 앞으로 사람들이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관심 갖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리플 머니그램과의 제휴, 암호화폐와 기존 시스템의 협업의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리플이 최근에 국제 송금 서비스 대기업 머니그램에 향후 2년 동안 5천만 달러의 투자를 포함하는 전략적 제휴를 발표한 바가 있었죠. 리플의 전략은 뭐냐면 결국에는 리플을 사용하게 만드는 거예요. 리플의 XRP를 사용하게 만드는 거고 엑스래피드를 쓰게 만드는 게 주요적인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자체의 가치를 올리는 거는 결국에는 많이 사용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많이 쓰게 만들려고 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이 머니그램에도 이렇게 투자를 하고 전략적 제휴를 하는 것이죠. 결국엔 머니그램에서는 이걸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앞으로 이 돈을 투자했기 때문에 이제 갑은 리플이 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머니그램에서 리플의 XRP를 분명히 많이 사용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걸 퍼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지금 리플의 CEO 알렉스 홈즈 같은 경우 이번 제휴가 완벽한 결혼이었다. 이를 통해 리플 네트워크에서 실시간으로 의미 있는 가치를 더하게 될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골드만삭스 암호화폐 발행 가능성 시사라고 하는데요. 지금 골드만삭스에서도 암호화폐 발행을 어느 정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인데, 이거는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들어가 보면 그거예요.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지금 JP모건이 지금 JPM 코인을 발행한다는 소식을 이미 접하고 있었을 거고, 강력한 또 경쟁 상대이기도 한 JP모건이 이런 형태를 보여주는 것에 굉장히 또 관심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데이비드 솔로몬 골드만삭스 CEO가 이날 프랑스 언론 레제코와의 인터뷰에서 골드만삭스가 자산 토큰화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광범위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밝혔어요. 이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건 이미 무언가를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가능성부터 암호화폐를 사용할 가능성 굉장히 크게 생각을 하고 있고, 골드만삭스는 이미 서클에 투자를 했어요. 서클이라는 우리 폴로닉스 거래소를 가지고 있는 서클이라는 기업에 이미 투자를 했었고요. 다른 기업들에도 지금 지속적으로 뒤에서 서포트를 해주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골드만삭스는 분명히 이 암호화폐 과정 관련해서 분명히 투자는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암호화폐 발행 가능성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죠. 그래서 언제 이제 또 골드만삭스에서 이런 형태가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퀀텀이 최근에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퀀텀이 30% 이상 급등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조정 대비해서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보여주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퀀텀의 상승의 이면에는 어떤 이유가 있느냐를 봤을 때 지금 퀀텀의 창시자인 이제 패트릭 다이가 25일날 트위터를 통해서 이걸 밝혔습니다. Precompiled된 smart contract를 통해서 Mimblewimble 기술을 구현 중이다 라고 밝혔어요. 그럼 Mimblewimble이 무엇이냐? Mimblewimble은 이제 익명성 블록체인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익명성으로 기밀 자산 토큰을 발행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Mimblewimble 기술이 구현되면 퀀텀 블록체인에서 이제 기밀로 자산과 토큰을 발행할 수 있고 이걸 이제 이동하는데 주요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익명성이 굉장히 지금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 있어요. 라이트코인도 이 Mimblewimble을 지금 도입한다라고 했었는데 지금 퀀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기술을 구현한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또 크게 작용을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퀀텀의 가격 흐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이런 이제 비트코인의 조정을 보였을 때 같이 조정을 보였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을 빨리 하는 거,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강하게 흘러가고 있죠. 이런 것들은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비트코인 하락할 때에는 같이 하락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그때부터 또 alt들이 날아가기 시작해요. 그때 날아간 알트코인들이 무엇일지 여러분들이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지금 제가 뭐 퀀텀이 좋다 나쁘다를 지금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퀀텀의 가격 흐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강한 흐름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 굉장히 두려우셨을 거예요. 이 두려운 시점에 오히려 매수를 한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지금 하락하는 지점들을 크게 두려워할 때가 아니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히려 하락은 좋은 기회를 만들어내고 그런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잡으려면 용기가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들은 이 암호화폐를 그래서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공부를 해놓고 여러분들이 진짜 주요적으로 이게 내가 분명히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암호화폐, 그걸 제대로 여러분들이 알고 확신을 할 수 있다면 이렇게 떨어질 때 여러분들은 오히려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공부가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카르다노에 대한 또 엄청난 이슈가 있는데요. 카르다노가 지금 보니까요, 그 찰스 호스킨스가 올해 7월에 한국에서 삼성과 미팅을 갖는다라는 내용을 아주 예전에 나온 기사예요. 근데 요즘에 그 에이다의 가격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런 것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카르다노 지금 현재 그 에이다 같은 경우 창시자인 이제 찰스 호스킨스가 자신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갤럭시 S10을 지금 쓰고 있대요. 찰스 호스킨스 같은 경우는. 근데 499 블록체인 여성 커뮤니티와 진행한 인터뷰에서 이런 내용을 밝혔는데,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갤럭시 S10의 블록체인 월렛에 카르다노 탑재를 추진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호스킨스 대표가 삼성이 이더리움 등을 포함한 암호화폐 지갑을 지원하고 있다며 한국에서 이를 출시하기까지 많은 논의가 있던 것으로 알고 있다. 이어 삼성 월렛 생태계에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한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번에 한국에 와서 미팅을 통해 이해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거죠. 7월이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곧 그 한국에 올 가능성이 보여지는데, 지금 호스킨스가 이야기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한번 관심 두고 보시고요. 이 이슈가 이제 나오게 된다면 에이다, 카르다노에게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이게 뭐 이 소식이 무조건 가격을 펌핑시킨다 라고는 꼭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주요적인 이슈가 될 수도 있겠죠. 긍정적인 호재 뉴스도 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미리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이게 갑자기 폭등할 때 알려드려봤자 <laughs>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미리 사전에 폭등하기 전에 알려드려야지 도움이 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에이다 뭐 이미 들고 있으신 분들은 그냥 지속적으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한번 이런 부분은 참고적으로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여러 코인 뉴스들 전해드리는데요. 여러분들 판단이 중요합니다. 제가 이걸 사라 마라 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진짜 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일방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사고 팔고 하는 부분은 제가 좀 원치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지 않게 되는 거는 제가 원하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돈만 버는 게 아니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결정을 하시면서 이 생태계를 좀 이해를 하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에게 장기적으로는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뭐 분들처럼 이거 추천합니다, 이거 사세요, 이거 파세요, 바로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오히려 그게 더 확 끌릴 수 있는데, 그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스스로 결정하시는데 저는 도움을 드리는 정도, 그러니까 고기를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저는 더 유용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대한 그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하는데, 아직은 저도 이런 부분들을 알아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좀 여러분들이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에이다 제가 이거 기술적 분석도 있는데 이걸 전해드리지 못할 뻔했네요. <laughs> 지금 에이다의 기술적 분석을 과거에 했던 패턴들이 있는데, 지금 이 가격에서 이제 테더로 가격 설정을 하는 거고요. 0.087이 뭐 스탑 로스로 되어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위쪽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지금 확률이 훨씬 더 높아 보이죠. 지금 하락하는 추세에서 이 상단 추세로 지금 올라가는, 근데 살짝 깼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죠. 지금은 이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우선 타겟 목표는 0.12달러, 그리고 0.16달러, 그리고 0.22달러까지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퍼센티지로 보면은 135%까지도 지금 상승할 가능성을 지금 내다보고 있죠. 이 트레이딩 룸에서 기술적 분석을 한 거고요.
여러분들 에이다가 지금까지 가장 또 상승을 안 했죠. 그래서 앞으로의 또 그 상승폭이 나온다면 또 좋은 흐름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지금 뭐 바로 상승한다 뭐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요. 상승을 언제 할지는 저도 모릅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참고적으로 보실 만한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관련 정보들 여러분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까 투자하실 때는 꼭 스스로 투자 결정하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